쓰리콤보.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쓰리콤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어떤 컨텐츠를 준비했냐면은요, 여러분들 양교 어머님께서 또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한테 거마비를 주셨어요.
오.
정말 소중한 돈 십만 원을 주셨는데, 근데 저희가 이 돈을 나눠서 가지려고 했는데
제 용돈 아닌가요? 저한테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어머님께서 쓰리콤보 그거라고 주셨어요.
제 돈은 아닌가요?
아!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삼만 원씩 이렇게 나누려고 했는데 삼만 원씩 나누다기보다는 한 명한테 행복을 몰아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오늘 준비한 컨텐츠. 여기 보시면은 짬뽕, 짜장면 이렇게 저희가 먹고 싶은 음식들이 있을 거예요. 짬뽕, 짜장면을 이렇게 먹는데 우리가 방해 공작에 들어갈 거예요. 어떠한 상황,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완벽하게 면을 먹는 사람에게 이 양교 어머님께서 주신 거마비 십만 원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한번.
먹다가 기침이 나와서 잠깐 내려가는 거 괜찮아요?
아니, 뱉으면 그냥 끝이에요.
아, 뱉으면 끝이에요?
뱉으면 끝이에요. 누가 십만 원의 주인공이 될지 기대해주세요.
To be continued.
지금 보러 가시죠.
자, 아, 간짜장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쓰리콤보에서 엠지세대를 맡고 있거든요. 예, 엠지세대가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무식하고 얼마나 단단한지 여러분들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간짜장 같은 경우는 여기 오늘 처음 시키는 집인데 냄새만 봐도 일단은 일품이에요. 아, 여기는 좀 인정 맹키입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들어가요? 들어가도 돼요? 오케이, 들어갈게요 바로. 봐야 되는 거죠, 무조건. 보면서 먹어야, 보면서 먹어야 되는 거죠.
아, 봐야죠, 봐야죠.
이걸 참았어.
먹방.
에이, 양교야, 뭐 입 닦을 건 물티슈 같은 거 필요하지 않아요?
네, 네.
아, 물티슈 여기 있어요. 한 장씩 뽑아가면 되는데. 휴지가 떨어졌어. 나오세요, 이 허접새끼야. 아, 양교는 바로 탈락입니다, 여러분들.
아!
아,
아! 야! 야! 야, 이거 떨어지는 거 못 참았다.
다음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방해 공작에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시몬스 침대. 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쭈꾸미. <laughs> 쭈꾸미. 아, 뜨거워.
아, 아직 면 안 먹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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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보세요. 예? 아, 저도 좀 맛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와, 여기다. 우리 이제 일 등 중국집이다. 자, 면 들어가요. 음, 와, 엉덩이 합격. 음, 깔끔해, 엉덩이 아주.
후루루 짭짭짭짭짭. 아, 물 좀 마셔야겠다.
방해 공장 없다며! 옆에 국수가 어디가 없다며! 내 국수 왜 덮여? 왜 덮여? 왜 덮냐고! 여기 이 집 잘하네.
체조 삼 번 양교선 삑.
여기서. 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서 그런 거야! 씨발! 뜨거워서 그런 거야! 가만 봐줘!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인정?
뜨거워서! 야, 야, 너는 간짜장이었잖아. 난 너 간짜장이었잖아.
아, 오케이. 한 번만 봐준다.
나 뜨거워서 그랬잖아.
한 번만 봐준다.
진짜 뜨거워, 진짜 뜨거워서 그랬던 거야.
한 번만 봐준다.
웃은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안 웃은 거야. 진짜 안 웃은 거야. 왜 이렇게 뜨거워?
나에겐 님부스 이천이 있다면 우리 그리핀도르는 승리할 거야. 입 닥쳐 말고잉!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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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핀도르한테 삼십 점! 역시 님, 아, 님부스 이천이 있다면 그리핀도르에게 삼십 점이 돌아가.
탈락! 탈락! 이빨 나왔다. 이, 많이 나왔다. 나와! 나와! 자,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돈 앞에서는 웃음이 아예 없어지는 사람이거든요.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깔끔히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디서 이렇게 나왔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면을 이미 반을 먹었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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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한 장씩 뽑아가면 되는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씨발!
닥쳐 말고이! 그리핀도르한테 삼십 점.
쓰리콤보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